볼게요.
뭐야?
와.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네, 최고가 찍었대요.
나 공부대로 보고 있는데.
어... 자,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보니까 이에프엑스 더하기 삼지엑스를 에이치엑스로 나눈 나머지가 오엑스제곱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여러분들이 당연히 이 검산식을 썼겠죠. 이에프엑스 더하기 삼지엑스를 에이치엑스로 나눠버리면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는 삼 엑스 제곱이다 이렇게 썼을 것 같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 다음 요 아랫줄 마찬가지로 써보면 사 에프엑스 더하기 삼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로 나눠버렸을 때 몫이 정확히 뭔지는 모르지만 어, 잘못 썼네요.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삼 엑스 제곱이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근데 나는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엠에프엑스 더하기 엔지엑스라는 얘가 에이치엑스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지는 상황을 원한다라는 거거든요. 즉 나머지 형태를 어떻게든 없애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나머지 형태를 없애고자 어떤 상황을 생각해 주시냐면 연립방정식의 형태로 생각해 주시는 겁니다. 그럼 여기 위에다가 몇 배를 하고
두, 아니 연대.
영 배? 그럼 나머지 없어지니까 요걸 없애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에이치엑스로 나눠 떨어지는 상황을 원하고 싶으니까. 그럼 위에다가 몇 배하고? 세 배하고 아래에다 몇 배하고? 다섯 배하고 빼버리면 얘네가 없어지겠다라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다섯 개.
그래서 실제 위에다가 세 배를 해버리고 아래에다가 다섯 배를 해버리고 뺀 거를 한번 상, 상상을 해보시면, 자, 여기는 육 에프엑스에서 이십 에프엑스를 빼버립니다.
나머지는 없어요. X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에프엑스 이렇게 따라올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구 에프엑스에서 십, 아, 구 지엑스에서 십오 지엑스를 빼버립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육 지엑스 이렇게 따라올 것 같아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근데 얘가 어떤 형태로 따라오는 거냐면 에이치엑스로 묶어버리고 큐엑스에서 큐원엑스를 빼버린 요 식의 형태로 우리가 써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따라옵니까? 그럼 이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냐면, 아, 주어진 이놈은 에이치엑스로 나눠 떨어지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보세요. 내가 여기에다가 세 배를 하든 네 배를 하든 어차피 여기다가도 세 배를 하고 네 배를 하는 거니까 에이치엑스로 나눠 떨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결론은 요놈들의 배수의 형태를 계속 생각을 해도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나눠 떨어지니까 여기다가 몇 배를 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분수배를 해도 될까요? 이분의 일 배 해도 될까요? 삼분의 일 배 해도 될까요? 돼요. 요놈에다가 삼분의 일 배를 해버리면 여기에다가도 똑같이 삼분의 일 배 이렇게 따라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 에이치엑스로 나눠 떨어지는 게 말이 된다라는 거죠. 네, 틀렸어요?
왜 에이치엑스는 안 곱해요? 삼이라고.
어, 곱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삼이 곱해지고 여기에 오가 곱해지니까 삼 큐엑스 마이너스 오 큐 원 엑스 이렇게 따라올 것 같아요. 이해될까요? 그럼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여기다가 몇 배를 해도, 즉 분수배를 해도 무조건 나눠 떨어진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럼 결론은 뭐냐면 요놈의 배수의 형태가 에이치엑스로 나눠 떨어지는 건데 요놈의 배수 중 가장 작은 자연수 m하고 n을 가지고 있는 걸 찾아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그럼 양쪽을 몇으로 나누면 돼요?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 요거하고 요거의 최대 공약수의 형태로 나눠주는 거예요. 자연수가 나오는. 그럼 양쪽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니까 칠 에프엑스 더하기 삼 지엑스라는 애가 요거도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시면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이런 형태가 따라오니까 결론적으로 어쨌든 에이치엑스로 나눠 떨어지는 형태가 완성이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무슨 말인지? 네, 따라오세요. 그래서 얘가 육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지울게요. 지우고 육십팔 번 갑니다. 육십팔 번. 지워야 되는데 지우개가 없네요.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두 가지 방법으로 소개를 할 거고 서술형 풀이까지 정리를 해줄 거거든요. 자, 봅시다. 자, 일단 문제에서 x, y, E, Z 중 적어도 하나는 삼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의미하는 게 뭔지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요거 이렇게 나와 있으면 우리가 이놈의 근 어떻게 읽죠? 일 또는 이다 이렇게 읽죠. 맞나요? 이걸 어떻게 읽을 수 있냐면 x는 일, 이, 아, x, y, 네, 잠시만요. 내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니네요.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그럼 요 식이 의미하는 건 x는 일 또는 y는 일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x, y, x, y 둘 중 하나는 적어도 일이어야 된다 이렇게 읽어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될까요? 우리가 요 식을 가지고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쓰는데 반대로 한국말을 가지고 식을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 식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요 식이 의미하는 게 아, x하고 y하고 이제트 중 적어도 하나는 삼이 돼야지만 이 좌변이 영이 나오니까 이 식이 성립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읽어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일단 가식 자체를 이렇게 빠르게 읽어주셔야 되고요. 이 상황 속에서 이제 나를 가지고 저 십 엑스와이제트를 구해주세요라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 요놈의 형태하고 요놈의 형태를 끄집어내기 위해선 이거를 곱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제 곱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삼 요거 기준으로 볼게요. 그럼 맨 앞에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세제곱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제곱이 있다면 하나씩 따라오는 거죠. 이해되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하나씩 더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을 하나만 택했다면은 두 개를 곱한 형태를 써줘야 된다는 거고요. 엑스와이 더하기 이와이제트 더하기 이제트엑스 이렇게요. 따라올까요? 마지막에는 요 문자 세 개를 곱한 더하기 이엑스와이제트 이렇게까지 써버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따라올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식의 형태를 선생님이 지금 조금 간단히 더 바꾸고자 하는데 보세요. 요 놈을 A라고 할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요 놈 자체를 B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지금 삼 에이는 B가 된다라고 해서 요 상황을 알고 있는 거거든요. 따라옵니까, 여기까지? 그럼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A로 바꿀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이놈도 마찬가지로 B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주어진 이 식을 선생님이 다시 한번 써보면 주어진 이 식이 어떻게 써지냐면 갑니다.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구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이엑스와이제트라는 애가 영이 나온다. 이렇게 지금 써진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여기까지? 자, 근데 우리는 삼 에이는 B라고, 즉 B는 삼 에이라고 알고 있죠? 그럼 B에다가 삼 에이를 쏙 대입하니까 A가 어떻게 돼요? 지워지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결론! 내가 구하려는 x, y, z를 구해보니까 이분의 이십칠이 나왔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 넘겨버리고 이로 나누면 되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십 배를 해버리면 답이 나온다. 이게 일단 서술형 풀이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가식이 의미하는 건 요거다. 그래서 요 식을 정리하고 뭐 치환해서 하는 게 당연히 서술형 쓰기 풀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많은 학생들한테 이 문제를 처음에 딱 풀어보라고 하면은 답은 내거든요. 답은. 어떻게 답은 내냐면 저건 하나가 삼이래요. 그러면 그냥 아, x를 삼이라고 할까라고 해서 그냥 문제를 푼다라는 거죠. 그럼 또 답은 나와요. 그래서 내가 x를 삼이라고 해서 문제를 한번 접근을 해보시면 갑니다. 여기다 삼 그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삼을 그대로 대입하면 삼에 삼 더하기 y 더하기 이제트라는 애가 여기에다가 x에다가 삼을 대입하니까 삼 와이 더하기 이와이제트 더하기 육 제트 이런 식이 나와버린다는 얘기고요. 이거 가지고 여기 x에다가 또 삼 대입하니까 삼십 와이제트를 구해주세요라는 이런 문제로 바뀐다는 거예요. 따라올까요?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뭐 요거식 정리하면 네, 자, 정리할게요. 자, 그러면 뭐 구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육 제트라는 애가 삼 와이 더하기 육 제트 더하기 이와이제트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삼 와이랑 육 제트가 이렇게 지워져 버려요.
이해될까요? 그래서 이와이제트가 구니까 내가 구하려는 삼십 와이제트는 여기다가 양쪽에 십오 배를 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게 물론 빠른 풀이는 맞지만 이렇게만 해버리면 서술형에선 감점입니다. 왜요? y가 삼이면 어떻게 할 건데, 이제트가 삼이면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빠른 풀이는 그냥 하나 대입해 주시면 된다는 거고요. 서술형 풀이는 이렇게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도 서술형 풀이 써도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쓰면 되냐면 첫 번째, x가 삼일 때, 두 번째, y가 삼일 때, 세 번째, 이제트가 삼일 때 전부 다 구해도 똑같이 답이 나오거든요. 그러므로 얘는 요거가 맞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하지만 하나만 쓰면은 나머지를 얘기 안 했기 때문에 감점이다, 이렇게까지 가시면 됩니다. 그럼 당연히 서술형이면 이것보다는 이게 더 빠른 얘기예요, 여러분들. 주관식이면 저게 더 빠른 거고요. 됐습니까? 음, 얘가 육십팔 번에 대한 얘기고요. 자, 넘어가서 칠십일 번 갑시다. 칠십일 번. 자, 볼까요? 자, 일단 이거는 무슨 문제라고 읽어주셔야 되냐면 문자가 A, B 두 개인 상황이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식도 몇 개인 상황이에요? 두 개인 상황이에요. 그럼 당연히 A, B를 구할 수 있겠죠? 연립하면 답이 나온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어떻게 연립할지를 여러분들이 고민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문제는 끝난 거예요. 문자 두 개고 식 두 개이기 때문에 연립해가지고 문제를 구한다, 이게 끝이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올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연립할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걸 이 좌변을 보기 전에 우변을 보니까 우리가 이런 거를 사실 켤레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그럼 켤레에서 맨날 활용하는 게 뭐예요? 합과 곱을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막 뺀다 한들 문자가 소거되지 않고 하니까 여기는 이 켤레를 딱 여러분들이 체크를 한다면 아, 얘는 더하고 곱해버리면 우변이 간단하게 나오겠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식을 첫 번째로는 더해보시면 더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이라는 요놈 자체가요, 더하니까 육이라는 형태가 튀어나와요. 따라옵니까? 자, 마찬가지로 이 식을 곱해보시면, 곱해보면 좌변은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분의 일 더하기 이가 나오고요. 우변은 곱해버리니까 사라는 애가 튀어나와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옵니까? 그럼 여기서 내가 뭘 구할 수 있는지가 보이셔야 되냐면, 아, 여기서 에이비라는 놈을 x라고 치환하면 에이비를 구할 수 있겠다 보이셔야 돼요. 얘를요, x 더하기 x분의 일 바꿔주시고 양쪽에 x를 곱하니까 식이 이렇게 되니까 결론적으로 아, x, 즉 에이비는 일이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따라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난 에이비를 구한 상황이니까 이제 다시 여기 위로 올라갈게요. 자, 여기는 이놈을 우리가 통분시켜보면 얘가 에이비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따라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에이비가 일이니까 여기가 지워지는 거예요. 따라옵니까? 그럼 A 더하기 B를 두 배를 한 게 육이니까 결론 A 더하기 B는 삼이다라는 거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합과 곱을 알고 있는 상황이니까 우린 요거 가지고 당연히 이거 구할 수 있겠죠. 됐을까요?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여러분들이 맨날 이 좌변에 있는 문자를 소거하려고 하지만 사실은 우변에 있는 켤레 형태가 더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시험 때도 똑같이 접근해 주셔야 돼요. 자, 넘어가서 칠십삼 번 갑니다. 칠십삼 번. 자, 지웁니다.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눈 몫과
네.
나머지가 모두 이렇게 따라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자, 지엑스를 지엑스 더하기 엑스세제곱으로 나눴더니 몫이 이 차식이다. 나올게요. 자,
아, 좀 되는데, 이거?
에프 영 더하기 지영은 마이너스 일이다.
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가 이일 때
범위가 다른데?
지 마이너스 일을 구해보세요.
신는 형태.
자, 볼게요 여러분들.
이건 것 같아요.
자, 일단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이 2차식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이 차식을 지엑스라는 형태로 나눌 건데 몫이 얘가 따라오고 나머지가 지엑스 더하기 엑스세제곱이래요. 그럼 보세요. 얘가 이 차인데 만약 이 지엑스를 여러분들이 차수를 생각해야 되는 문제거든요. 얘를 내가 막 한 이 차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이 차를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차여야 돼요?
이거 놓쳐요.
일 차 이하여야 되는데 이 차에다가 삼 차를 더하면 몇 차? 삼 차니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지엑스의 차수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엑스는 몇 차여야 될까요? 사 차? 그럼 사 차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사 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차 돼요? 사 차 되죠. 그럼 지엑스 몇 차일까요?
네, 이게 차수를 고려할 때 여기는 이놈의 차수와 여기는 이놈의 차수가 여기도 지엑스가 있기 때문에 어? 나눴네 하고 나머지가 차수가 어쨌든 똑같거나 얘가 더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약간 의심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할 수밖에 없냐면 지엑스가 사실은 삼 차면서 여기를 이 차 이하로 만들 수 있는 형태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엑스는 삼 차긴 한데 마이너스 x세제곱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그래야지만 삼 차로 나누면 여기 있는 이 삼 차가 지워지고 이 차, 나머지가 이 차인 게 말이 된다, 이렇게까지 일단 얘기할 수 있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따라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나머지, 나머지 형태도 한번 천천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지엑스가 이렇게 생긴 삼 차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뒤에를 뭐 이 차씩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 그럼 보세요. 자, 내가 요 놈이 지금 삼 차예요. 그럼 여기는 몇 차가 따라와야 되죠? 여기가 삼 차입니다. 그럼 여기 뭐가 따라와야 돼요? 이 차를 삼 차로 나누면 몫은? 몫은? 얘들아, 이 차를 삼 차로 나누면 몫이 뭘까요?
네.
영이, 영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여기 있는 이 차수가 더 낮다는 얘기는 몫이 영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주시면 돼요. 삼을 칠로 나누고 싶어요. 삼을. 그럼 몫이 몇이고? 영이고 나머지가 뭐다? 삼이다. 이 차를 내가 삼 차로 나누면 몫은 영이고 이 나머지 자체가 이 에프엑스가 그대로 따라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보세요. 내가 지엑스를 이렇게 잡아버리면, 삼 차를 잡아버리면 이놈의 몫이 영이어야 돼요. 그럼 이 나머지 자체가 뭐가 된다고요? 에프엑스가 돼야 된다고요. 따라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 형태하고 이 형태가 사실은 똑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이 차식이 좌변이니까 지엑스는 x세제곱 없애주면서 여기도 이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에프엑스가 왜 이 차였죠?
어, 네. 문제에서 이 차라고 안 나왔나요? 안 나왔네요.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여태까지 잘못 풀고 있었잖아.
깜짝아.
최고차항 계수가 그냥 이라고 나왔죠, 여러분들. 문제에서 이 차라고 안 나왔는데.
지금 그러고 있었어요.
자, 다시 갈게요. 다시.
진짜로?
자, 다시 갑니다. 자, 어쨌든 지엑스는 이 마이너스 x세제곱을 없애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놈이, 이놈의 나머지가 더, 아, 나머지 차수가 더 작아야 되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지엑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x세제곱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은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 뭔지 모르니까 그냥 임의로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여기까지? 네. 그리고 여기 아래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지엑스를 요걸로 나눴더니 몫이 이 차가 돼 있대요. 그러면 이 지엑스의 형태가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는 삼 차식인데 맞습니까? 여기다가 이 차를 곱하면은 지금 몇 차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다 x제곱 지워지니까 사 차가 나오죠. 근데 이 지엑스는 몇 차라고요? 삼 차라고요. 맞아요? 그러면 결론이 뭘까요? 이 a가 영이어야 된다, 이렇게 따라와야 되는 거죠. 왜냐면 요 놈에다가 이 차를 곱하면 사 차인데 여기 사실 사 차가 나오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지엑스가 삼 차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 삼 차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는 이 a는 영이다라고 해서 이 a까지 사실은 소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왔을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엑스는 사실 다시 여기 a가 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는 형태가 지엑스다라고 여기까지 끄집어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가식하고 나식을 다시 한번 천천히 써보시면은 에프엑스는 갑니다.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이놈으로 나눴을 때 몫이 bx 플러스 c가 따라오고 나머지도 bx 플러스 c가 된다. 얘가 지금 에프엑스에 대한 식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아래식도 마찬가지로 뭐 써보면, 그냥 굳이 써보면 지엑스는 음, 요거 지워지니까 bx 더하기 c 여기에다가 여기 이 차식이 곱해져 있는 요 놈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그럼 이제 문제 거의 다 끝났어요, 여러분들. 자, 문자가 지금 두 개이기 때문에 내가 식을 두 개를 어떻게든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 보세요. 문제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럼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는 여기서 뭐인 거예요? 마이너스 b가 최고차항 계수가 되는 거죠. 그럼 b가 뭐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따라옵니까? 자, 그래서 f에다가, 아, 이제 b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어버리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라는 형태가 어느 정도 가닥을 잡는 거고, 그럼 이제 c라는 문자만 남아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럼 이 c라는 문자를 이 다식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자, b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주시고 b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c라는 문자를 구하면 되는데 에프영 더하기 지영은 마이너스 일이다. 저거를 활용하면 이제 c라는 문자가 나온다는 얘기죠. 자, f에다가 영을 대입해 주시면 여기다 영 대입하니까 c제곱 이렇게 튀어나오고요. c제곱 더하기 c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지영은 마, 지영을, 지영을 구하면 여기다가 영을 대입하니까 더하기 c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넘겨버리면 c제곱 더하기 이씨 더하기 일은 영이기 때문에 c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b의 값하고 c의 값을 구했기 때문에 b가 마이너스 이고 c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은 정답은 마이너스 대입하니까 팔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일, 답은 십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따라옵니까? 자, 그래서 이 문제 핵심은 사실은 차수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차수 파악하시고 뭐 계수 비교로 계수 비교해주시고 더 나아가서 남은 문제까지 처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가 칠십삼 번이었고요. 자, 넘어가서 칠십오 번 갑니다. 칠십오 번. 지워도 될까요? 처음부터 문제를 잘못 봐가지고 뭔가 끊겼네. 자, 칠십오 번 에프엑스를
그냥 한 개로 한 개로 나요.
x 플러스 이로 나눈
그냥 직장 나오고
몫을 큐원엑스라고 하자. 나머지를
어떻게
알원이라고 하고요. 큐원엑스를
음.
몫을 큐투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를 알투라고 하자.
무슨 여기서
이런 작업을 쭉 반복했대요. 알엔은 영 또는 한 자리 자연수.
음, 음,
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의 네제곱으로 나눈 나머지 알엑스를 할 때 알파의 참수를 구하려면 에프엑스를
그래요.
자, 봅시다 얘들아. 이 문제는 사실 풀이가 어려운 건 아닌데 이 문제를 읽는 그 뉘앙스 자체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같이 볼게요. 자, 일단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 이렇게 생긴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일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은 뭐가 있었냐면은 직접 나누는 거 말고 조립제법이라는 형태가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 몫하고 나머지는 사실은 조립제법으로 어느 정도 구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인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이 뭐냐면 이겁니다. 그 몫을 똑같은 놈으로 나눠요. 다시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눈 몫이 남았는데 그 몫을 또 나눕니다. 이 뉘앙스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를 조립제법의 형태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한번 선생님이 써볼게요. 어떠한 에프엑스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얘를 x 플러스 이로 나눈다는 얘기는 여기에 마이너스 이가 들어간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근데 몫이 큐 원, 큐 원 엑스라는 얘기는 여기가 큐 원 엑스가 따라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가 알 원이니까 아, 여기가 알 원이구나 일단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근데 이제 그 다음은 큐 원 엑스를 또 x 플러스 이로 나눈대요. 그러면 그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아, 이 큐 원 엑스를 조립제법을 한번 더 해달라는 얘기구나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겁니다. 얘를 다시 한번 요놈으로 조립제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몫이 뭐가 따라오고? 큐 투 엑스가 따라오고 나머지가 알 투가 따라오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그리고 이런 상황을 지금 계속해서 반복하겠다는 얘기예요. 큐 투 엑스를 다시 마이너스로 나눠버리면 몫이 큐 쓰리 엑스가 따라올 거고 나머지는 알 쓰리가 따라오는 이런 상황을 지금 계속 반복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이 보이면 얘들아, 이거 시험 또 단골 문제입니다. 문제 보면은 남들보다 더 빠르게 제일 빨리 풀 줄 알아야 돼요. 우리 학원 학생들이. 아시겠나요? 그러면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이 문제 보자마자 이제 우리는 조립제법의 형태를 빠르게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다. 어떻게 했냐? 나머지는 맨 처음 나머지는 그냥 쓰고 그 다음 나머지는 요거 하나에 걸리고, 맞습니까? 그 다음 나머지는 요거 두 개에 걸리고 그 다음 나머지는 저렇게 걸리고 쭈루룩 다 쓸 수 있어야 된다고요. 이해될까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처음에 나머지 그냥 하나만 쓰고 그 다음엔 나머지 알 투는 하나에 걸리고 그 다음에 알 쓰리는 두 개에 걸리고 그 다음에 알 포는 세 개에 걸리고 알 파이브는 네 개에 걸리고 이거를 그냥 무한정 반복하는 형태가 에프엑스다라고 여러분들이 빠르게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여기까지? 자, 그래놓고 이제 문제에서 알엔은 영 또는 한 자리 자연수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조립제법 이렇게 쓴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이의 네 제곱으로 나눴대요. 그럼 보세요. x 더하기 이의 이거 뭐야? 다 이죠? 이렇게.
계단이 있어.
자, 그럼 얘를 x 더하기 이의 네 제곱으로 나눴다고 생각을 하면 보세요, 여러분들. 요 뒤에는 여기는 x 더하기 이의 네 제곱이 따라오고 x 더하기 이의 오 제곱이 따라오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뒤에는 무조건 x 더하기 이의 네 제곱 나누어 떨어지겠죠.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따라오세요. 그럼 나머지 자체를 내가 요 놈이라고 바로 쓸 수 있겠네요. 뒤에는 어차피 나눠 떨어지니까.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알엑스 자체를 알엑스 자체를 여기는 이제 나머, 여기가 삼 차식이기 때문에 사 차로 나눈 나머지가 삼 차가 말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엑스를 요 놈이라고 바로 잡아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근데 문제에서 알 팔이 천이십사래요. 자, 그럼 알 팔을 한번 써보시면 여기다가 팔을 대입하면 알 원 더하기 십 곱하기 알 투 더하기 십의 제곱 곱하기 알 쓰리 더하기 십의 세제곱 곱하기 알 포 이렇게 따라오는데 얘가 천이십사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알 원, 알 투, 알 쓰리, 알 포가 지금 영 또는 한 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일, 영, 이, 사라는 애 자체가 여기에 이렇게 그대로 따라와야 된다는 거죠. 각각의 자릿수를 의미한다는 거죠. 천의 자릿수, 백의 자릿수, 십의 자릿수, 일의 자릿수 이렇게. 그래서 알 원, 알 투, 알 쓰리, 알 포를 다 구할 수 있었다. 여기까지가 정리가 되는 거예요. 따라옵니까? 그럼 이제 내가 구하려는 거 갈게요. 자, 내가 구하려는 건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예요. 그럼 똑같습니다. 요 뒤에는 다 나눠 떨어지는 거죠. 세제곱을 가지고 있는. 그럼 나머지를 얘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얘가 나머지인 거예요. 따라옵니까 여기까지? 자, 근데 알 원은 사라고 알고 있으니까 사 대입해 주시면 되고요. 알 투는 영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알 투 이라고 알고 이 대입해 주시면 되고요. 알 쓰리 영이니까 여기다 영 대입해 주시면 요놈이 답이란 얘기예요. 나머지. 그래서 답은 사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사. 그래서 답이 이 엑스 더하기 팔 이렇게 정리가 된다. 지금 선생님은 천천히 풀었지만 보자마자 조립제법 끄집어내서 바로 읽을 수 있으셔야 된다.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해될까요? 네, 요게 칠십오 번이었어요.